거리에서 펼쳐지는 공연, 이른바 버스킹이라 하면 대개는 청년 예술가들을 떠올리는데요. 올해 충북의 축제나 행사 현장에는 실버 예술가들이 화려한 퍼포먼스와 음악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실버 마이크가 전하는 은빛 감성을 화제현장 이곳에서 취재했습니다.
축제 무대 뒤편에서 분주하게 움직이는 오늘의 주인공들. 노년의 음악가들이 음향 장비부터 악기까지 꼼꼼하게 챙깁니다. 기타에 묻은 손때만큼 세월의 흔적이 쌓였지만 백발 신사들의 열정은 언제나 청춘입니다.
충청도에 맞는 이 자연환경에 맞는 좋은 음악으로 골라서 한 이십 분 동안 즐기러 왔습니다.
저는 오늘 장구도 치고요. 색소폰도 불고 노래도 하고 댄스도 하고요.
나이를 잊게 할 만큼 절로 어깨가 들썩이는 무대. 오랜 연륜이 깃든 밴드 연주는 관객의 감성을 자극합니다.
아, 오늘 공연 너무 좋았습니다. 날씨도 아, 선선하고 또 여기 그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셔서 음악 할 맛 나네요. 자주 이런 저기 자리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대단해요. 자신감도 좋고 나도 그렇게 즐겁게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올해 처음으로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의 공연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된 실버 마이크는 문화가 있는 날 주간인 매달 마지막 주 수요일부터 주말까지 열립니다. 충북과 대전, 충남, 세종 등 충청권을 누비며 연말까지 무료 공연을 선보입니다.
실버 세대의 예술인 선생님들께서 다양한 활동 기회도 지원을 해드리고 굉장히 좋아하고요. 그리고 좀 놀래하세요. 와, 육십 세 이상의 어르신들이 이렇게 연주 실력이 굉장히 좋고 관객들 호응도 좋고 또 앵콜 공연도 많이 나오고.
청주의 한 연습실, 실버 마이크 무대를 준비하는 초등학교 동창생들의 음악 모임입니다.
하다 보면 점점 빨라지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긴장해서 그래, 긴장해서.
아, 그래요?
예.
템포가 내가 빨리 나간다고 그럴 때 뭐 좀 잡아준다든지.
아까도 그래서 일부러 옆에서 내가 센 박으로 큰 박은 쳤는데
선생님이 이 절에 투입하시죠. 멜로디 맨 위에. 그죠? 일 절 안 하다가 들어오면서 조금 커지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소리를 크게 안 내도 되는 거예요.
육십 대, 칠십 대 되다 보니까 어, 알게 모르게 그 사회에서 젊은 계층들하고 어, 소외, 편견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게 합창, 노래하는 활동을 통해서 아, 그런 거를 좀 극복을 해볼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도 사실은 좀 들었고,
그동안에 뭐 아이들 키우느냐고 못 느꼈던 그런 부분들도 노래를 통해서 좀 더 살갑게 다가갈 수 있고 그래서 그 역시 또 행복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렇게 취미 생활을 남편하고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남편하고 같이 하니까 공통적인 이렇게 대화에 그 남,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요새는 소통이 좀 됩니다. <laughs> 그래서 좀 좋아요.
팔 년 전 시작한 음악 모임은 배우자들이 함께하며 활기를 더해갔고 은퇴 이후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꼭 여기는 실버가 해야 된다, 또는 뭐 젊은 친구들만이 해야 된다, 이렇게 정한 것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가서 같이 즐겁게 어울릴 수 있는 마당이 된다면 같이 그냥 흥겹게 그 관객들과 어울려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지금까지 하, 아, 해온 이런, 어, 뭐 스킬이랄까요? 이런 합창 이런 내용을 가지고, 어, 음악에 소외되어 있는 꼭 프로가 필요하지 않은 그런 부분에 저희가 환원을 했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이를 뛰어넘은 열정으로 무대를 가득 채우는 실버 마이크. 찾아가는 현장 곳곳에 은빛 감성을 전하고 있습니다.